아, 잠깐 끊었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 뭐가 있는데 한번 볼게요. 한번 볼게요. 아, 이거.
안녕하세요, 고객님.
<laughs>
오늘의 하트를
야, 근데 이거 타는 거 아니야? 아닌 거 같은데.
타는 거야!
아, 예, 저, 저기에 탈게요. <laughs> 와, 경주월드.
야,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.
어디로 가는 거지? 이렇게 가야 하네.
야, 잠깐만.
아.
민준아, 우리 여기 사진 찍자고.
어, 들어가.
뭐야, 이거?
와, 여기 안에 구현이 안 돼 있네요. <laughs> 와, 구현 안 돼 있어.
야, 잠깐만, 잠깐만. 제가 진격의 거인 구현해볼게요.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
야, 탕후루 아직, 안- 아까 탕후루 안 나왔지?
그냥 거기 그냥 가만히 있어. 어. 야, 저, 저, 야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
아, What? 응?
뭐?
야, 저거 안 치워? 이세,
야, 저거 일단 치우고 우리 여기서 놀자. 여기, 여기가 더 좋아. 여기 침대 다 있어. 야, 떡볶이 일단 버려. 아, 이거 누가 좀 버려줘. 내가 이 손을 버렸으니까 너희들이 그냥 나 이거 버려. 야, 민준이가 버려. 야, 우리 저쪽 가자.
아, 왔어.
어? 높이.
아, 야.
야, 우리 이제 여기선 비 안 오니까 그냥 우리 여기서 벗자.
아, 야, 근데 탕후루가 언제 나올까?
오케이, 벗자. 몰라?
탕후루. 야, 근데 간, 근데 태권도 친구들 거의 없던데?
하나. 어, 맞아. 여기 거의 안 와, 물이.
아니, 저 바깥에도 없던데, 거의.
여기는 거의 안 와. 정말 여기 거기 좋아.
아니, 저 바깥에도 거의 없었다니까? 저기 많이 있는데, 원래.
아니, 그거 왜 걱정을 해?
난 걱정 완전 아니. <laughs> 야, 탕후루 왜 언제 나올까? 배고프다. 나 탕후루.
내 거 먹었어요? 내거 먹었어요?
어.
내 거 안 몰라.
아, 아, 탕후루 한 여, 한 여섯 개 나왔으면 너랑.
나 줘. 이만 그렇게 많이 먹는 거 어딨어?
아, 여섯 개 나오면 좋을 것 같다. 맞지? 근데 왜 안 나올까? 음.
그게 형 거예요?
아, 이 편으로 좀 나눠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마마 미야.
자, 여기에 영수증이 안 보여줘요. 어차피 이거 보여주면 이거 그것 때문에 진짜. 진짜 보여줬어. <laughs> 사실 안 보여줬다, 야. 나 잘생겼지?
음.
야, 근데 왜 안 올까? 야, 탕후루. 안, 안 나올까? 탕후루 나왔는지 물어보고 올까?
어, 물어봐.
어.
나 잘생겼죠?
야, 잠깐만, 나 갑자기 좋은 생각 났어. 뭔 줄 알아?
자, 마카들! 자, 제가 수를 해보겠습니다.
야, 나 이게 딱 좋아. 뭔가 겁나 편해.
저기 찍어주세요. 저 수하는 거.
잠깐만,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야, 형, 빨리!
자, 갑니다.
자, 갑니다.
아! 아파요. 엄마, 왜 나 지금 겁나 편해. 아니, 엄마, 나 지금 침대 있는 테라스에서 자, 겁나 누워가지고 좋게 안고 있는데 왜, 왜 그래? 비도 안 와, 여기. 어. 아, 야, 나 지금 너무 좋아.
와, 내가 더. 야, 야, 있잖아. 다음에, 야, 있잖아. 내가 돈 많이 썼으니까 너네들 다음에 까, 갚아.
아니, 나 오늘 오만 원 없어도 원래 쏠라고 했는데 양심 있게 이거는 봐줘야죠.
어, 알겠어.
나 오만 원 있었었는데 차에 놔두고.
너는 좀, 그거, 그거 뭐지, 그거, 다시 갚아라. 그 음식으로.
나는? 나는 사달라는
한 육천팔백 원, 아, 육천팔백 원 많이 썼으니까.
한, 형, 근데 나는 사달라는 말은 없었어. 그냥 먹은 거야. 어쨌든 먹었으니까 나중에 삼천 원 줄게요.
내가 지도 봐줬으니까 몇만, 어, 몇, 몇천 원 깎아줘. 지도 봐줬잖아.
어, 만 원, 만 원, 원래는 만 원이니까 한 팔천 원 정도
알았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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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저는요? 저는
너 안 해. 너는 그거, 뭐였지, 그, 너, 너는 그거 못 맞, 못,
네가 애를 사준 적이 아무것도 없잖아.
맞아. 아.
나 여기다 쑥 해볼까?
아, 근데 언제 나올까? 십 분 뒤에 나온다는데.
아, 궁금하지?
십오 분 뒤에 나온다. 아, 십 분 뒤에 나온다. 십오 분 뒤에.
아, 탕후루 하나 남은 거는 우리 가위바위보.
응용해.
어, 가위가위보로 있다. 아까워,
형,
야, 지금 그냥,
보내는 거.
쭈하는, 야, 쭈하는 거 나 찍어줘봐.
지금 가인.
진짜 재밌게 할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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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한 개 남은 거 버려.
어, 자. 너 화면 보이게. 화면 보여?
아니, 아니, 저기로 가서.
야, 한 개 남은 거 그냥 버리자.
아. 아니, 가위가위보로 해야지.
아니, 그냥 버려.
보여? 조회수 각 뽑혔다.
야, 야, 이, 이 사람 늪에 빠졌어, 늪.
나 죽었다. 나 이제 슈퍼리어드 안 것 같아. 죽었다.
야야, 진실해.
형 양말 벗었어?
또 비버 비버
아, 비바 비바. 아, 비바 영수증 안 보여주기.
양말 다 보여가지고.
아, 대박.
야,
야!
아, 제발 얘 제 유튜브 좀 백 명 되게 좀 찍어주세요.
야!
아, 영수증 날라갔어. 야, 영수증 지켜.
와!
에헤.
아니 뭐하슈? 야!
아, 이거 좀 모자이크 할게요.
안돼, 죽었다, 나.
으아! 으아! 야! 나 다 갔는지 보고 였다. 어. 야, 탕후루 나오면 이거 영수증 들고 가라. 이거 탕후루, 아, 야, 여기 안에 있어.
아!